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 가성비 좋은 차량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르노 삼성 SM6 가솔린 이 점 영 LE 등급이고요. 이천십육 년 등록 이천십칠 년식 십사만 사천칠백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기록부 보여드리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색상은 블랙 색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의 미세한 흠집들은 눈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엄청나게 관리 상태는 훌륭하고요. 여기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보시면 연식 대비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 휀다부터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이제 정말 미세한 흠집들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쪽에 이런 부분은 제가 이렇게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 붓칠을 깨끗하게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네, 위 아래쪽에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 휠 보시면 네, 가장자리에는 이렇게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보시면 이제 뒤에 뭐를 붙였었나 봐요. 그래서 여기 중간에는 조금 스티커 붙어있는 흔적은 자리 잡고 있고 이 내려오는 라인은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쭉 보실게요. 뒤쪽 넓게 잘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 킷 삼각대 알맞은 공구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알맞게 들어가져 있고요. 양쪽 테일 램프 보시면 흠집이나 깨진 현상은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여기 앞쪽 도어 쪽에 붓칠한 자국과 사이드미러 쪽에 좀 이렇게 흠집은 자리 잡고 있어요. 이것은 제가 붓칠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보실게요. 네, 시트 상태 이렇게 보시면요. 네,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 바닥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양쪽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타트 버튼 눌러볼게요. 엔진 가솔린 차량답게 되게 부드럽게 잘 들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보시면 십사만 사천칠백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계기판에 여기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 들어와져 있는데 이거는 제가 완벽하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이렇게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오른편에 사용자 설정 버튼, 왼편에 크루즈 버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앞쪽에 이렇게 쭉 보시면 지금 ambient 무드등까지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터치식으로 조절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양쪽에 열선 시트, 에코 시스템, 오토 스탑 버튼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기어 노브 뒤편으로 이렇게 보시면 조그 셔틀, 여기 전자 파킹, 브레이크, 크루즈 버튼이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콘솔 박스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마지막으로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잘 열리고 부드럽게 닫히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가솔린 차량답게 엔진 소리 되게 훌륭하고요. 성능 기록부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이 차량 너무 가성비 너무 좋아요. 삼성차는 가격적인 부분이 정말 메리트가 있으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